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활용도 아주 좋은 끝판왕 차량이죠. 기아의 더뉴레이 1.0 LPI 프레스티지 차량인데요. 이 차량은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 컬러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앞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연식도 굉장히 짧고 주행거리도 정말 얼마 안 되는 차량이거든요. 연식이 19년 8월이고요. 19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33,000km밖에 <laughs> 안 되는 차량입니다. 네, 전체적으로 정말 반짝반짝한 게 거의 새 차라고 해도 뭐 무방할 정도고요. 지금 보시면 15인치 휠, 네, 레이의 또 전용 휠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여기 살짝 까짐은 있네요. 타이어 tread 한번 보겠습니다. 타이어 tread는 한 30% 정도? 이거는 교체 비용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쪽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열리기 때문에 안쪽에 만약에 우리가 놀러 갈 때, 캠핑하실 때 물건 싣거나 아니면 테이블 놓고 놀기 되게 좋거든요. 그런 부분 감안하시면 너무 좋고 B pillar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활용도 굉장히 높으신 거 볼 수 있습니다. 일단은 뒷좌석 트렁크로 가볼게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안쪽에 보시면 이 차량은 거의 뭐 새 차기 때문에 컨디션도 아주 깨끗하고 뒤쪽에 짐도 거의 안 실으셨던 것 같아요. 거의 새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뒷좌석은 이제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을 하시거나 아니면 물건 실으실 때도 아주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뒷좌석 한번 제가 타볼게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black and camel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컬러는 사실 때도 많이 안 타면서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도어 쪽에도 이렇게 같이 투톤 컬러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중앙에는 이제 열선 시트가 2단으로 양쪽 모두 들어가 있어요. 이런 부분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고 12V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. 공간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차량은 공간 아주 넓은 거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헤드룸은 정말 키 크신 분들도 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손을 다 뻗어도 이렇게나 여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일단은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.
네, 지금 핸들 보시면 핸들도 천연 가죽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뭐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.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 33,185km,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면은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열선이 왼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중앙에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 디자인 자체가 이 카멜 컬러랑 블랙으로 투톤으로 들어갔잖아요. 역시나 실내 인테리어도 동일하게 통일감을 줘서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기어 노브도 굉장히 깔끔하게 역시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버튼 상태 아주 양호하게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아래쪽에는 열선 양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2단으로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AUX 단자, USB 12V 이용하실 수 있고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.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이 차량 특징이죠. 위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에 책자라던가 이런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들어가 있다는 거 보실 수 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각형의 그 디자인이기 때문에 앞쪽에 그 시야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엄청 넓게 빠진 거 보실 수 있어서 운전을 잘 못하시는 초보 운전하시는 분들한테도 운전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은 차량이고요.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1,530만 원에 나와 있고요. 이 차량 정말 거의 새 컨디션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처럼 내관 외관 아주 양호한 거 보실 수 있었습니다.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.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